나는 심령 영상 블로거입니다. 일주일 전 이 지역 유명한 유령 빌딩에서 이 방을 빌려 평범하지 않은 영상을 찍으려 합니다. 이게 뭔 소리지? 또 시작됐다. 이번엔 꼭 기록해야 한다. 카메라 습득. 어, 깜짝아. 소리는 여전히 위층에서 들려온다. 상호작용. 어, 시점이 너무 가깝다. 비가 오나봐요. 보자. 구슬 소리 찾기? 컵라면, 뭔 소리야? 어? 이쪽에서 난 것 같은데? 어? 여긴가? 여기서 나왔는데 소리가? 심야 이 시간이 되면 구슬 소리가 들려온다. 여긴가? 여기서 나왔는데? 맞지? 계속 여기 앞에서 들리는데? 어, flashlight가 있네요. 구슬 소리는 위층에서 들려온다. 먼저 촬영하자. 위층? 여기? 아, 위에서 들리는 거구나. 어, 뛰는 키도 있네요. 여기서, 여긴가? 여긴데? 더 위인가? 난 왜 앞에서 들릴까? 여기서, 낮에 분명히 확인했는데 이 층은 아무도 살지 않아. 그래?
여기 아니야? 여긴가? 열리지 않아. 소리는 이 방에서 나고 있다. 소리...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앉는 거는 안 되네. 소리는 사백칠 호에서 들리는 것 같아. 아, 열쇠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사백칠 호에서 들리는 거 아는데 어, 뭐 어떻게 해줄까? 열쇠 없는데? 어, 저, 뒤쪽 문이 열린 것 같아. 어씨. 촬영 끝내고 떠나자? 이걸 왜 촬영하고 있는 거야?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어? 소리는 분명 이 방에서 나고 있어. 이걸 왜 찍으러? 누구... 누구 있나요? 누구세요? 어? 어? 방금 누구 있었어. 누구지? 뭔가 들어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야? 이번 여기야? 응? 이거 뭐야? 여기 왜... 뭔 소리지? 저기, 여긴가? 쥐... 쥐 소리 아니야? 아, 연결돼 있구나. 무슨 소리지? 어디서 자꾸 찍찍거려? 여긴가? 이 빛나는 거?
왜 아래야? G 맞지? 허! 아, G 맞네. 아, G 때문에 구슬. G인가요? G일 리가 없지. 뭐, 문이 열렸네? 빨리 촬영 끝내고 나가자. 이 미친 곳에서 나가. 집으로 가자. 어? 장롱이 왜 넘어졌지? 하마터면 나를 칠 뻔했어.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야, 얼굴 쓱 나오는 거 아니야? 빨리 가자. 카메라 꺼. 여기였나? 하나 더 내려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죠? 여기 아니네. 여긴가 보다. 내 집이 어디더라? 여기, 여, 여기였나? 이 내 집이었나? 아, 내 집이다. 카메라. 갑자기 너무 배가 아파. 먼저 화장실 가야겠어. 화장실? 화장실이 어딘데? 여기야? 이거 화장실 아닌데? 저긴가? 이거 화장실 아닌데? 공용 화장실이니 설마? 화장실이 어디에요? 아, 여기다. 야, 화장실 이거 이걸 어떻게 써? 어우, 더러운 거 봐. 어우. 맞아, 이거? 야, 일어나. 이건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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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누구 있나? 휴지 챙겼나? 저기야?
불만 꺼지지 마라. 저, 저기요? 이 옆에 벽 긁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왜요? 휴지 없어요? 어? 아, 제발. 아, 눈 감지 마. 아. 어, 다행이다. 어, 없어, 없어. 아, 그래도 후레쉬는 챙겨 놨네. 다행이다. 볼일 다 본 거지? 근데 집에 방이 왜 두 개야? 일기를 쓰다? 일기 어디 있었어? 여기? 삼월 구일 구슬소리의 근원은 사백칠 호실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실제로 그곳에는 구슬이 있었고 한순간 사람의 모습이 보였지만 다시 영상을 확인해보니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상황으로 미뤄볼 때 그 소리는 쥐가 무언가를 만져서 난 소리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삼월 팔일 구슬치는 소리가 다시 들리기 시작했고 이번에는 더 분명해졌습니다. 그 소리는 거의 확실히 사 층에서 들렸지만 내가 위층으로 올라가자마자 소리는 사라졌다. 매우 이상하네요. 내일 기다려보죠. 전에 얘기들이 나오네? 저는 평소처럼 밤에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전기가 여러 번 연속으로 끊겨져서 그때마다 일 층으로 달려가서 다시 켜야 했습니다. 제가 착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둠 속에서 이상한 발소리가 들렸는데 영상을 다시 보고 볼륨을 높여보니 정상이었습니다. 삼월 육일 지금은 밤 열한 시예요. 나는 침대 옆에서 구슬을 두드리는 소리를 분명히 들었습니다. 나는 멍한 상태로 눈을 떴는데 침대 머리맡에 어떤 사람이 서서 어둠 속에서 나를 응시하고 있는 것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불을 켜보니 아무도 없었어요. 요즘 너무 긴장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자, 정말 초자연적인 일이 있는 걸까? 나는 먼저 나가서 몇 장의 사진을 찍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내가 자는 곳을 향해 겨누기로 했습니다. 오늘 밤은 이상한 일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일기 많이 썼네, 친구. 음, 온지 삼 일째가 됐고 영상 편집하던 중에 아파트 회로가 갑자기 끊어져서 컴퓨터 충전이 고장나서 기록을 위해 나는 이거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다. 또 이거 구슬치는 소리가 나서 경찰 백대에서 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소리는 사라졌고 미리 비축해둔 식량이 옳지고 스릴 있는 영상을 찍었으면 좋겠다. 공중화장실 가는 것도 매우 불편하고. 오케이. 뭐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좋아, 오늘은 여기까지. 쉬자. 야, 무서운 걸 촬영하는 걸 좋아하나 보네. 이런 폐가 같은 곳에서. 진짜 집인가? 어, 날씨가 더 안 좋아졌네? 어떡하냐. 저기요? 왜 안 켜져? 응? 뭔 소리야? 어, 구슬 소리 또? 어? 여기서 떨어졌는데? 어? 왜 이래? 카메라가 넘어졌어. 또 찍어? 아, 씨. 어? 왜 이래? 아, 녹화된 거 보는 거야? 잘 때도 찍으면서 자는구나. 헉? 어, 뭐야? 남자 아니었어? 어? 누구세요? 엄마? 어? 저 밑으로 들어가시네? 헉? 어우, 씨. 생긴 거 봐. 헉? 지금 여기 아래에 있는 거 아니야? 어? 빨리 여기서 나가야 해? 나가, 나가. 나가자, 나가자. 아니, 그러게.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누구세요? 아까 그 사람인데? 할아버지? 어? 아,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 누, 나한테 왜 이래? 어디로 가? 화장실? 일단 숨자? 이 숨을 수가 있어? 야, 이게 말이, 이게 말이 되냐?
응? 왜 발소리 안 나? 뭐 어떻게 해야 돼? 위에서 막 얼굴 빡 나올 것 같은데? 어, 제발. 할머니? 어! 안녕하세요. 어, 켜. 저기요? 아, 바로 앞인 것 같은데? 위에 있다. 아씨. 어! 어, 어. 뭐야? 나 끌려가는 거야? Dread Flats? 음, 오, 재밌겠다. 좋습니다. 끝.